안녕하세요. 두미의 뮤지컬 TV입니다. 혹시 노래를 했을 때 목이 조이지 않으신가요? 노래를 부를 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지 않고 딱딱 끊어지면서 불러지지는 않으신가요? 오늘은 목조임과 노래가 딱딱 끊어지는 방법을 해결하는 기본 호흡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저의 학생은 입시생이었는데 목조임과 노래가 끊어지는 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저와 레슨을 통해 문제점을 해결한 학생이 연습했던 호흡법을 알려드릴 테니 꼭 따라해보세요. 첫 번째는 숨을 먼저 전부 빼주세요. 그 상태에서 두 번째, 잠시 숨을 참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숨을 마셔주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호흡의 소리가 가볍게 들리는 숨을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무겁지 않게 가벼운 숨으로 매일매일 연습을 하시면 호흡이 안정되고 목조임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. 꼭 연습해보세요. 노래를 잘하고 싶은 분들께 도움이 되고 싶어서 채널을 열었으니까 꼭 구독하시고 연습해보세요. 제 레슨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